애플 아이패드에 항상 밀렸던 삼성의 태블릿 시리즈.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갤럭시탭 에스에잇이 베일을 벗으면서 기본 포함된 S펜의 성능이 기대 밖으로 뛰어나 큰 인기를 끌면서 판매량도 늘고 있는데요. 하지만 상품평에는 지오에스 문제 등 이런저런 불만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과연 사도 좋은 제품일까요? 탑파이브가 깔끔하게 정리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장점보다는 단점을 먼저 말하는 리뷰어. 그래서 광고 홍보가 여간해서 안 들어오는 헝그리 리뷰어 탑파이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삼성이 이천이십이 년 에스 세븐에 이어 출시한 갤럭시탭 에스에잇 태블릿입니다. 에스에잇 시리즈는 기본 모델인 에스에잇과 에스에잇 플러스, 에스에잇 울트라의 세 가지 모델이 있는데요. 이 중 에스에잇이 십일 인치로 가장 작아서 휴대하기 좋으면서 가격도 저렴하기 때문에 가장 인기 있는 모델입니다. 지금 쿠팡에서 칠십삼만 원으로 구입이 가능하고요. 출시 가격이 팔십사만 원 되었기 때문에 가격이 많이 하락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은 항상 바뀌니 반드시 영상 설명란 링크로 가격을 확인 후 구입 바랍니다. 출시된 지 아직 일 년이 안 된 제품이지만 그래도 상품평에서 지적된 단점을 중심으로 과연 구입해도 후회 없는 제품일지 깔끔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저도 상도의가 있으니 장점부터 갑니다. 첫째, 디자인과 빌드. 디자인이 예쁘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색상도 꽤 세련되었고 애플과 비교해서 빠지지 않습니다. 또 알루미늄 소재도 업그레이드되어 얇지만 꽤 견고해서 긁힘이나 휨에도 강합니다. 둘째, 휴대성. 에스에잇 기본 모델은 십일 인치로 가장 작다고 할 수 있지만 상품평에는 가장 휴대하기도 좋은 크기라는 평이 많고요. 한 손으로 들기에 무게도 가볍고 두께도 얇다는 평이 많습니다. 셋째, 에스펜. 사실 태블릿 시장에서 아이패드가 성능면에서 삼성보다 한 수 위인 것은 다 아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번 에스에잇이 출시되면서 아이패드를 넘어섰다는 기능이 있는데 바로 에스펜입니다. 반응도 엄청 빠르고 필기감도 뛰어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애플 펜슬은 십오만 원 정도에 별도 구입해야 하지만 에스펜은 기본 포함해 성능도 뛰어나기 때문에 필기를 하거나 그림 그릴 용도라고 하면 아주 충분한 경쟁력이 있습니다. 넷째, 고주사율 화질과 화면 비율. 백이십 헤르츠의 고주사율을 지원하는 엘시디 패널로 빠르게 화면이 넘어가거나 바뀌어도 어지러움이 덜합니다. 참고로 아이패드 구 세대는 육십 헤르츠만 지원하죠. 경쟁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에스에잇 형제는 모두 아몰레드이고 이 모델만 일반 엘시디인 것은 아쉽지만 화질도 꽤 괜찮다는 평이 많습니다. 아이패드 구 세대가 십 점 이 인치니까 십일 인치로서 살짝 더 큰 화면도 반응이 좋고요. 또 아이패드의 사 대 삼 비율이 싫다는 의견이 많은데 이 제품의 화면 비율은 십육 대 십으로 비포용지라든지 일반 노트와 비슷한 비율이라서 훨씬 친근하고 좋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다섯째, 확장성과 호환성. 마이크로 에스디카드 슬롯이 있기 때문에 저장 메모리를 최대 일 테라까지 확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 노트북과는 세컨 스크린으로 쉽게 연결됩니다. 또 삼성 덱스를 활용하면 마치 피씨처럼 윈도우 스타일로 태블릿을 사용할 수 있는데 삼성 덱스에 대한 좋은 평가가 점점 많아지는 것도 주목해야 합니다.
자, 장점은 이 정도로만 정리하고요. 본 게임인 단점 바로 가시죠. 첫째로 가장 아쉬운 점은 고사양 게임입니다. 저용량의 캐주얼 게임은 전혀 구동하는데 문제가 없지만 고사양의 그래픽이 많은 게임들의 경우 살짝 버벅거림이 느껴집니다. 삼성의 지오에스 성능 조작 사건으로 게임용으로서 삼성 제품의 신뢰도는 많이 떨어졌고요. 뭐 일설에는 지오에스 사태 영향으로 최근에 에스에잇 가격이 더 떨어진 것이라는 소문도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지오에스 사태라는 것은 삼성전자가 갤럭시의 오작동이나 발열 등을 걱정해서 게임을 할 때는 성능을 떨어뜨리도록 세팅해놓고 소비자에게 이것을 제대로 알리지 않은 사건입니다. 좌우간 지금은 지오에스를 해제하는 패치가 설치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이 제품도 원신 같은 고사양 게임의 경우 버벅거림은 있다는 평가입니다. 따라서 빡겜용으로 이 태블릿을 사시는 것은 권장하지 않습니다. 둘째, 오줌 엘시디. 오줌 엘시디라는 것은 엘시디 화면에 흰색이 노랗게 보인다는 뜻으로 아몰레드가 아니기 때문에 엘시디가 누런색을 띠는 것이 아쉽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다른 에스에잇 형제 모델에서 이 모델만 아몰레드가 아닌지라 아무래도 에스에잇 플러스나 에스에잇 울트라와 비교했을 때 화질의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셋째, 그림 어플. S펜이 이 태블릿의 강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만 그래서 주로 그림을 그리는 용도로도 많이 활용이 될 수 있는데요. 페인팅 용도의 어플에서 가장 유명한 어플인 프로크리에이트는 아쉽게도 애플에서만 사용됩니다. 물론 안드로이드용 어플도 좋은 어플이 많이 나왔지만 가장 대표적인 전문가용 페인팅 앱을 사용 못하는 것은 아쉬울 수 있습니다. 넷째, 빛반사. 빛반사가 아주 잘 되는 편이라서 불편하다는 평이 있습니다. 빛반사 방지 필름을 붙여서 사용하는 것이 나을 것 같다고 하는군요. 다섯째, 충전기 없음. 구성에 충전기가 포함되어 있지 않아서 꽤 당황스럽다는군요. 판매자에 따라서는 사은품으로 중국산 충전기를 끼워 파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단점도 정리해보았는데요. 정리를 하자면 고사양 게임까지 마음 편하게 하는 태블릿을 찾으신다면 아이패드 쪽으로 고려하시는 것이 정신건강에 좋겠고요. 게임보다는 주로 필기를 하거나 동영상 시청이나 검색이 목적이라면 아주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정도 용도라면 레노버 피십일처럼 십육만 원대 제품도 있지만 특히 S펜이 기본 포함되어 있는 가격이며 S펜의 필기감이나 반응 속도가 뛰어난 것을 감안한다면 또 삼성의 국내 에이에스까지 생각한다면 저렴한 중국산 가성비 태블릿과도 차별화가 확실히 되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혹시 구입을 원하신다면 영상 설명란의 링크로 가격 확인하시고 구입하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만, 딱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탑파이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